어제까지 비가 와가지고 나무 심기를 못하고 이제 오늘부터 나무 심기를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무를 심을 자리에 표시목을 꽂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안 맞추면 100헥타 말이야. 230, 300헥타, 6,000평, 6,000개 심어야 되니까.
네.
225 정도 돼야 되는데, 220, 230 돼야 돼. 야들이 그 뭐야, 산림에 표준목이 표본이 그렇게 돼가 있어.
예. 그렇구나.
헥타당 몇 번. 그러면 그 면적이 나오잖아.
그렇죠.
면적에. 오케이!
Cho người ta trồng. Với kiểm tra cây, di chuyển cây và kiểm tra cây.
주라고. 내가 가서 점심 먹을 거 라면 이야기해줘. 라면 물하고 가져올 테니까.
Về lát nữa là ông đem 9시 về là bên cho mình thêm đi là 9시. 9시.
이렇게 해가,
Nhớ chưa? Đạp chân vô.
이렇게. 오케이.
Rồi. Yeah, 알았어요.
탁, 착 땡기가. 그런 놓으면은 뿌리가 활착하면서 나무는 똑바로 커. 조금 이래 삐딱, 이거 괜찮아. 이래 괜찮아. 왜 나무 야가 올라오면서 커. 똑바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심으라고.
Trồng từ đây trồng dày quá.
자, 영미야, 영미야 봐. 영미야.
Bắt đầu từ đây nè, đi dày quá.
여기서
Bắt Tàu từ đây đi dài quá.
자, 여기서 5명 이렇게 이동하고 또 내려가다 한 명 내려가고 한 명 내려가고. 헤이! 내려오라 다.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 역장님.
그래, 이렇게 하면 힘들다고 내려왔다.
네, 여기서부터 쭉 가요. 여기서부터.
그래, 저 왜 다 올라갔어?
Nó nghe nè. Không, tất cả đi qua đồng hoang đi qua hết luôn.
그래, 옆으로 서가 가야지. 왜 그 다 올라가 힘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힘든다 이 말이야. 그래, 그 말이야.
지금 아침 7시에 나오셔갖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8시 반인데 지금은 햇빛이 나갖고 좀 따뜻합니다. 아침에 나올 때는 좀 많이 쌀쌀했는데 지금은 날씨가 조금 풀렸네요. 지금 일하시는 분들은 베트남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저는 남자들이 와서 작업을 할 줄 알았는데 여자분들을 섭외를 하셔갖고 이제 작업을 하십니다. 요게 백합나무예요. 백합나무 묘목이 지금 보면 제가 보기에는 요게 2년생을 심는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요게 2년생이 맞는지 모르겠네. 1년생 아니면 2년생인데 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가 엄청나게 좋은데 요거를 뿌리를 좀 잘라 가지고 그렇게 심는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죠. 여기 보면은 뿌리 아래쪽을 뿌리를 좀 자르고 위쪽도 가지도 좀 잘라내고 이렇게 해야 이제 나무가 잘 살죠. 일단 차가 올 수 있는 데까지는 싣고 오고 여기서는 또 메고 올라가야 됩니다. 묘목을.
Hả? Vậy vậy, trong trong đi trước hả?
나무 식재가 모두 끝났습니다. 원래 계획은 3일을 잡았는데 지금 이틀 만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사람을 많이 투입한 것도 있기도 하겠지만 일부 구간에는 지금 식재가 안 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여기 우측에도 그렇고 저기 산 정상에 지금 포크레인이 올라갈 수 없는 구간은 제초 작업을 못 해 가지고 거기는 식재가 안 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보통 나무는 봄 식재를 많이 하죠. 그런데 가을 식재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가을에 심는 게 아마 묘목에서는 고사율이 없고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봄에 심게 되면은 봄에 봄 가뭄이 굉장히 심합니다. 매년 그런 것 같아요. 비가 안 오고 수분 관리가 또 잘 돼야 되는데 묘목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또 산 같은 경우는 이제 나무를 식재하고 물을 안 주죠. 물을 안 주고 이제 비가 내리기만을 이제 기다리는데 그런 걸 보게 되면 가을 식재가 활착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봄에 전부 다 살아가지고 새싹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